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지난 영상에서 예고해 드렸듯이 우리가 비자 진행 중에 한국을 다녀올 수 있는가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비자를 접수하고 난 이후에 갑자기 한국을 다녀와야 되는 그러한 상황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물론 한국뿐만이 아니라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저희가 한국 사람이기 때문에 한국을 다녀온다라고 말씀드리는데 우리가 뭐 태국을 다녀오든 베트남을 다녀오든 똑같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비자 진행 중에 한국을 다녀올 수 있는가, 그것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고 또 실제적으로 많은 분들이 저에게 그 부분을 물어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비자 접수한 이후에 비자가 진행 중인데 한국을 다녀올 수 있는지 그 부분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것은 두 가지로 우리가 나눌 수 있는데, 그 첫째는 우리가 신규로 비자를 접수했을 경우가 있습니다. 이 경우하고 두 번째로는 기존의 비자가 있는 상태에서 비자 연장이 들어갔을 때, 이 두 가지의 경우를 우리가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째로 신규로 비자를 접수했을 경우에, 예, 그때는 그냥 한국에 다녀오셔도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grace period라고 하는 것을 해야만 한국을 다녀올 수 있는 것으로, 예, 그렇게 알고 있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다르다고 하는 말씀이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신규로 비자 접수를 했습니다. 그런데 비자 접수하고 난 이후에 갑자기 한국을 다녀와야 될 상황이 생기게 된 것이죠. 이럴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가 지금 현재 관광 비자로 있는 상태이고 비자 접수는 했지만은 선교사 비자이든 아니면 워킹 비자든 우리가 비자 접수는 했지만은 아직은 관광 비자 상태입니다. 비자 승인이 나기 전까지는. 그렇기 때문에 관광 비자 상태로 그냥 한국에 다녀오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두 가지의 상황을 우리가 고려할 수 있는데, 그 첫째는 비자 접수 후에 한국에 갔다가 새로 신청한 선교사 비자가 아직 승인이 나지 않은 상태에서 필리핀에 다시 돌아오는 경우가 있고, 또 하나의 경우는 내가 한국에 나가 있는 사이에 이미 내가 신청한 선교사 비자나 워킹 비자가 비자 승인이 나버린 겁니다. 이 두 가지의 경우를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면은 여러분들이 시월 일일 날 비자 접수를 했습니다. 시월 일일 날 비자 접수를 하고, 그리고 예를 들어서 시월 이십일 날 필리핀에 다시 돌아왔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이럴 경우에 시월 일일 날 갔다가 시월 이십일 날 필리핀에 돌아왔는데 비자 승인이 시월 이십팔일 날 났어요. 그러면 시월 일일 날 한국에 갔다가 이십일 날 돌아왔으니까 비자 승인이 나기 전에 필리핀에 돌아온 겁니다. 이런 경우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이 그냥 한국에 다녀오셔도 된다는 말입니다. 한국에 다녀와서 뭐 별도로 내가 뭘 해야 되는 것도 없습니다. 단지 여러분들의 이 상황을 알게 여러분들이 비자를 진행해주고 계신 분들한테는 이 상황을 이야기를 해 주셔야 되겠죠. 그래 여러분들이 한국에 간 것을 알고 갔다가 오면은 비자 처리할 준비를 하고 기다릴 수가 있겠죠. 네. 어쨌든 여러분들이 시월 일일 날 갔다가 이십일 날 돌아왔는데 비자 승인이 이십팔 일 날 났다. 그러면은 아무런 상관없이 비자 접수 후에도 여러분들이 한국에 갔다가 다시 돌아오셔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상황, 이것은 첫 번째 상황입니다. 두 번째 상황은 똑같이 여러분들이 시월 일일 날 한국을 갔어요. 그런데 돌아오기를 십일월 십일 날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비자 승인은 시월 이십팔 일 날 났어요. 그러면은 비자 승인 나기 전에 한국을 들어갔는데 한국에 있는 동안에 비자 승인이 나버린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십일월 십날 필리핀에 돌아온 거예요. 이럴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필리핀에 돌아오고 난 이후에 revalidation이라는 것을 해줘야 됩니다. 이 revalidation을 해주면은 이 비자를 다시 살려서 여러분들이 신청한 선교사 비자든 워킹 비자든 이 비자를 계속 어, 살려서 비자 스탬프를 찍고 그 비자를 소지할 수가 있게 된다고 하는 말이죠. 요 두 가지의 상황, 이거는 관광 비자로 있다가 신규로 비자를 신청했을 경우입니다. 관광 비자에서 신규로 비자를 신청했을 경우에 지금 이런 상황에 해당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기존에 내가 이미 비자가 있어요. 있는데 여러분들이 연장 신청을 한 겁니다. 연장의 경우 비자 연장의 경우에는 조금 상황이 다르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경우는 세 가지 경우로 볼 수가 있는데, 그 첫째는 비자 접수하고 난 이후에 기존 비자가 종료되기 전에 여러분들이 출국을 한 상황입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의 기존 비자가 기존 비자가 만기일이 십일월 일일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비자 접수를 예를 들어서 팔월 이십일 날 비자 접수를 했어요. 선교사 비자든 워킹 비자든 비자를 이렇게 팔월 이십일 날 신청을 했습니다. 비자는 원래 삼 개월 정도 전에 신청하도록 되어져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팔월 이십일경에 예를 들어서 비자 접수를 했는데, 비자 접수 후에 십일월 일일 만기가 되기 전에 여러분들이 갑자기 한국을 나갈 일이 생겼어요. 예를 들어서 구월 이십일 날 갑자기 한국을 갈 상황이 되었다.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러분들이 구월 이십일 날 그냥 한국 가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아직 기존 비자가 끝나지 않았기 때문이죠. 기존 비자가 아직 살아있기 때문에 비자 진행 중에도 grace period 받을 필요 없이 그냥 한국을 들어가시면 됩니다. 아무 문제 없습니다. 대신에 이 비자, 기존 비자가 끝나는 십일월 일일 전에 여러분들이 필리핀에 다시 돌아오시면 됩니다. 기존 비자가 만기되기 전에만 필리핀에 돌아오시면은 그 전에는 여러분들이 기존에 선교사 비자가 있기 때문에, 아니면 워킹 비자가 있기 때문에 기존 비자를 가지고 그냥 한국을 자유롭게 갔다가 오실 수 있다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예를 들어서 구월 이십일 날 갔다가 십일월 십일 날 돌았어요. 십일월 십일 날 돌았다. 그럼 기존 비자가 끝난 다음에 필리핀에 들어온 거 아닙니까? 예, 이런 경우에는 안 됩니다. 여러분들의 기존 신청했던 비자가 취소가 나버리는 수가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여러분들이 조심을 해야 됩니다. 단지 이 기존 비자가 끝나기 전에 들어오기만 하면은 grace period 받을 필요 없이 여러분들이 그냥 아무런 제약 없이 한국을 다녀오시면은 된다고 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예를 들어서 십일월 일일 날 비자가 이미 끝났는데, 그런데 십일월 오일 날 한국을 다녀올 일이 생겼어요. 기존 비자가 이미 끝난 상태에서 한국을 가려고 하면은 이 경우에는 출국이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출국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grace period를 이때 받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때 십일월 오일 날 grace period 신청을 해서 이 grace period를 어, 제출하고 그리고 한국을 가시면 됩니다. 이 grace period 기간은 최장 육 개월까지 여러분들이 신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육 개월까지 삼 개월을 신청하셔도 되고, 이 grace period에 대해서는 오늘 시간이 많이 가기 때문에 다음 영상에서 다시 한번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Grace period라는 것이 어떤 뜻인지, 그리고 grace period를 신청하면은 어떤 조치가 취해지는지, 예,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 grace period는 다음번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여러분들이 기존 비자가 연장일 경우, 기존 비자가 끝난 다음에 한국을 들어가야 되는 상황일 경우, 이 경우에는 grace period를 받으셔야 됩니다. 또 그리고 아까 경우와 같이 예를 들어서 기존 비자가 끝나기 전에 한국을 가셨는데, 그런데 비자가 끝난 다음에 다시 필리핀에 돌아올 계획이 있으신 경우, 이런 경우에도 가시기 전에 미리 grace period를 받아가지고 한국을 나갔다 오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아무런 문제가 없지요. 단지 이 grace, 기존 비자가 끝나기 전에 여러분들이 다시 필리핀에 돌아오실 수만 있다면은 grace period 상관없이 그냥 한국을 다녀오시면은 된다고 하는 말입니다. 얼마 전에도 어떤 선교사님이 이것 때문에 굉장히 고민이 돼가지고 저한테 전화가 왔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걸 안내를 잘 해드렸었습니다. 이분이 한국을 다녀와야 되는데, 그런데 한국을 갔다 와서 비자 연장할 시간적 여유가 없는 겁니다. 그렇다고 지금 신청하면은 grace period를 해야 되는 걸로 알고 계셨던 것이죠. 그래서 제가 이걸 설명을 드렸어요. 한국 나가시는 거는 아무 상관없이 그냥 가셔도 됩니다. 그런데 기존 비자가 끝나는 날짜가 되기 전에만 돌아오시면은 문제가 없고, 기존 비자가 끝나기 전에 들어오셔서 그때 바로 비자 신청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가시기 전에 미리 비자 신청을 해놓고 그리고 한국을 갔다가 기존 비자 끝나기 전에 들어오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라고 제가 그렇게 설명을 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어쨌든 지금 이렇게 비자 연장일 경우에는 세 가지의 경우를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 첫째는 한국에 나갔다가 기존 비자가 끝나기 전에 돌아오시는 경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한국에 나갔다가 기존 비자가 끝난 후에 다시 필리핀에 돌아와야 되는 경우. 그리고 세 번째는 기존 비자가 이미 끝난 상태에서 한국을 다녀와야 되는 경우. 이렇게 세 가지의 경우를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비자 신규로 신청했을 때와 연장으로 신청했을 때에 이런 차이가 있다고 하는 점들을 잘 기억을 하시고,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비자 신청하는데 어려움이 없도록, 또 그리고 이러한 일 때문에 잘 몰라서 필리핀 현지인 브로커들한테 불이익을 당하는 일이 없도록 그렇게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grace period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